안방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안방은 우리가 쉬는 공간이고 거기서 수면을 취하는 곳이죠.
네.
그리고 부부라 그러면은 사랑을 나누는 곳입니다.
그렇죠.
행복을 만드는 곳이죠.
음.
맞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laughs> 부부의 합궁이 일어나는 곳이죠.
네.
그래서 이 정말 침실, 안방은 편안하고 아늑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네.
선생님, 이 돈이 역시나 삶에서 제일 좀, 뭐 1순위는 아니더라도 좀 많이 중요하더라고요.
네.
이 돈이 들어오는 집이 있고 돈이 새는 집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돈이 새는 집 같은데 <laughs> 이 돈 들어오는 집처럼 뭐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선생님께서 좀 도와주시죠.
첫째, 이제 현관에는 굉장히 밝고 아늑하게 이제 우리가 그 집에 들어갔더니 굉장히 밝고 아늑하고 좀 뭔가 쾌적하더라, 깔끔하더라, 이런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거실을 보면은 거실은 가족 전체가 모이는 곳이에요.
음, 그렇죠.
각자 방도 있지만 거실은 가족 전체가 모이는 곳이지 않나요?
네, 맞아요.
근데 거실은 아주 심플하고 단정하게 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화려한 것보다.
네, 그래서 거실에는 딱 있어야 될 것만 있지 너무 복잡한 것이 많이 있다 보면은 정말 이렇게 칙칙해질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가족 사진 한두 장 정도, 그 다음에 그림도 좋은 만약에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으면은 한두 장 정도, 아니면은 그 가족들의 어떤 자랑거리, 가족 사진은 자랑거리지 않습니까?
네,
상패가 되었던 그런 간단한 거. 근데 이제 거실에 들어갔더니 통장이 보이고 도장이 보이고 막 너무 잡다리한 것들이 너무 많아 보이버리면은 이 사실 조금 재수와 운기를 땡기기가 좀 힘이 듭니다.
네.
그래서 거실은 아주 심플하고 아주 정말 단정하게 가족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확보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음,
그 주방은 가족들의 음식을 만들고
음.
가족들의 어떤 운기 모든 것들을 통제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음.
네네, 주방은. 그래서 주방에서는 우리가 정말 참 굉장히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나요? 밥하는 소리.
아, 찌개 소리.
<laughs> 네, 밥하는 소리, 맛있는 냄새가 나는, 우리가 참 시장할 때 밥 냄새, 된장찌개 냄새, 굉장히 참 즐겁지 않나요?
네. 네. 어제 벌써부터 배고파요. 선생님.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정말 주방 문을 들어가는데 삐걱삐걱 문소리가 삐걱삐걱 난다든가, 그 다음에 정말 주방에 정말 그릇이 막 깨지는 그런 소리, 그게 이제 주방을 다루고 있는 우리 엄마가 마음이 편치를 않으면은 참 어떤 그런 기운들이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음식을 해도 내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서 음식이 맛이 나요. 근데 음식을 하시는 분이 근심이 많고 걱정이 많고 마음이 우울하면 음식이 맛이 없어져요.
어,
그래서 주방은 정말 재물과 건강을 다루는 곳이니 정말 주방을 깨끗하고 또 소리 나는 것도 삐걱삐걱 이상한 그런 소리 안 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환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환기도요.
예, 환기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거기는 가스레인지가 있으면 가스를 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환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네. 음,
그 다음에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요?
네, 화장실은 우리가 정말 또한 가족들의 거기서는 정말 우리가 해우소라 그래서 정말 근심을 푸는 곳이잖아요.
네. 아, 그쵸.
변기가 있어서 더러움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우리가 뭐 꿈을 얘기할 때 똥꿈 얘기를 하고 하는데, 이 변기는 사실은 더러움을 생각하지만 거기서 재물도 있어요.
네. 맞아요. 아, 거 변기에서 재물이 있다는 사실 처음 알았어요.
그러니까 거기 똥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똥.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그 변기라는 것은 더러움인데 거기를 굉장히 깨끗하게 이렇게 관리를 해 주셔야 되는 거야.
아, 항상.
항상 깨끗하게 하셔야 돼요.
아, 물론 이게 어머님들한테만 뭐 청소하라 이러지 말고 다 같이.
예.
<laughs> 예.
그럼요. 예. 그리고 이제 정말 안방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안방은 우리가 쉬는 공간이고 거기서 수면을 취하는 곳이죠.
네.
그리고 부부라 그러면은 사랑을 나누는 곳입니다.
그쵸.
행복을 만드는 곳이죠.
음, 네, 맞습니다.
맞잖아요. 그죠? <laughs> 부부의 합궁이 일어나는 곳이죠.
네.
그래서 이 정말 침실, 안방은 편안하고 아늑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안방이라는 곳에는 금고가 있다든가, 뭐 당연히 지갑도 있고 돈도 있겠죠.
네.
좀 두시는 것이 좋아. 금고 같은 거 좋습니다.
아, 오히려 금고를 안방에 두는 게 좋나요?
그렇죠.
오,
요즘에는 뭐 금고 문화가 많이 발달해서 많이 집에 금고를 많이 두십니다.
저희 집은 없어요,
없어요.
뭐 없는 집도 있겠지만 집에 만약에 어떤 우리 집에 뭐 폐물이 되었든 통장이 되었든 이런 거 두신다 그러면은 금고는 안방에 두시라 이 말이죠.
네. 어,
이런 마루나 거실에 두시지 말고 안방에 두시.
아, 네.
거기가 사랑을 만드는 곳이고 행복을 만드는 곳이고 또 신혼부부 같으면 생명을 창조하는 곳이고 그래서 금고는 안방에 두셔야 됩니다.
네. 어, 음,
그리고 이제 그 베란다 있죠.
네네.
베란다는 이렇게 햇빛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베란다에는 조금 이렇게 예쁜 꽃이 되었든 화분이 되었든 난초가 되었든 이런 바로 싱그러운 어떤 꽃이 되었든 성장하는 식물들이 이렇게 좀 있으면 좋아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은 거진다 아파트 문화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아파트에서 바깥으로 나가야 나무를 볼 수 있고 식물을 볼 수가 있는데 베란다에 가니까 예쁜 꽃이 있고 이렇게 식물, 내 마음을 굉장히 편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네, 맞죠.
그리고 베란다에는 수도가 있잖아요.
음, 예.
그러면은 이 나무들한테 물도 주고 내 마음이 항상 이렇게 물과도 가깝고 이 자라나는 식물과 가까워서 내 마음의 어떤 평정심, 이 아파트 문화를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나무나 식물을 대하기가 참 힘이 들어져요.
음, 음,
근데 베란다에는 그런 어떤 작은 요런 너무 큰 나무는 안 돼요. 또 사람보다 너무 키 큰 나무들을 뭐 두진 잘 않겠지만 어떤 경우에는 굉장히 큰 나무들을 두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큰 것도. 아, 예, 예. 그 행운목 중에서도 사람보다 큰 행운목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나무가 이렇게 빵빵해가지고 예쁜 나무, 예, 조금 조그만한 이런 화분들을 두시는 것이 좋죠.
네네. 음,
그러면은 이제 베란다에는 성장하는 그런 식물들을 두시면은 집안의 여러 가지 음양의 어떤 기온도 조절해 주시고 빛을 보고 있는 식물이 자라나는 어떤 기온, 이 식물도 마찬가지, 햇빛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어요.
음,
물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거를 내가 키운단 말이에요. 뭐 사람만 우리가 자식만 낳는 것이 아니고 키우는 것이, 내가 식물을 키우면서 내 마음도 굉장히 이 따뜻한 마음을 이렇게 내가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집과 돈이 새는 집은 들어가 보면은 기운이 달라요. 우리가 어떤 경우에 상담을 하면서 선생님 제발 저희 집에 한번 방문해 주십시오.
어,
방문해 가서 보거든요. 보면은 우리가 체크를 해요.
네,
여기 어떻게 됐습니다. 저기 어떻게 해야 됩니다. 얘기를 해준단 말입니다.
네,
근데 정말 돈이 들어오는 집에는 가보면 무엇인가 틀려요.
네.
아, 역시 얘는 참 부잣집이구나.
음,
그리고 어떤 집은 아휴, 근심이 잔뜩 있다는 <laughs> 어찌 보면은 뭐 같은 비슷비슷한 어떤 평소에 살고 있는데 몇 가지의 차이점들이 누적돼서 행운을 불러올 수도 있고 불길한 속에 근심으로 가득 찬 어떤 그런 재운이 떨어지는 속에서 살아가는 어떤 것들, 그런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변화가 되는데 어떤 집에는 정말 역시나 부잣집이구나.
음,
어떤 집에 가면 아이고 이럴 수밖에 없구나.
음.
이런 집이 있더라고요.
아, 자, 오늘 선생님께서 짚어주셨어요.
네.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집들은 이러이러하다. 자, 이러이러하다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꼭 보시기를 <laughs> 부탁드리고요.
네.
물론 제일 중요한 거는 분위기를 만드는 거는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네네네.
이거 뭐 저절로 만들어지는 건 세상에 없죠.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선생님이 말씀한 대로 저도 오늘 집에 가서 바로 해보려고요. <laughs> 네.
네.
오늘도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